개그맨 지상렬, 열여섯 살 연하 쇼호스트 신보람과 열애 인정. KBS 살림하는 남자들이에서 엠씨들이 관계를 묻자 지상렬은 한마디 우리 사귀어요? 이런 말은 어색한데 사이좋게 따숩게 잘 만나고 있습니다. 사실상 연애 공식 인정. 연락 스타일도 공개. 신보람이 생방송이 많다 보니 통화 가능하냐 먼저 물어본 뒤 연락한다며 스윗함 뿜뿜. 부모님 뵀냐? 는 질문엔 부모님이 삼계탕집을 하신다는 말까지. 관계 꽤 진지해 보이죠? 두 사람의 첫 만남은 팔월 방송 공개 소개팅. 소개한 사람은 절친 염경환. 지상렬은 천구백구십육 년 데뷔해 세바퀴, 무한도전, 라디오스타까지 예능 장악. 대장금과 영화 출연까지 말 그대로 만능 예능인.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사랑. 지상렬 and 신보람 앞으로의 행복 기대됩니다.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다음에도 핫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.